우리는 종종 소명이라는 말을 들을 때 그것이 목사나 선교사처럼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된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팀 켈러 목사님은 일과 영성이라는 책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가 매일 아침 출근하는 그 자리에도 함께 하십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르치는 교사로서, 병상에서 누군가의 손을 붙드는 간호사로서, 가게의 문을 열고 하루를 시작하는 자영업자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 하나님은 그 일상의 자리 안에 소명을 담아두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바로 그 평범한 삶의 자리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인물인 엘리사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선지자가 되기 전 밭을 갈던 농부, 흙을 일구고 소를 몰며 묵묵히 일상을 살아가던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땀 흘리며 일하며 살아가는 엘리사를 주목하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에게 16절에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를 선지자로 부르실 계획을 진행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엘리야는 엘리사를 찾아갔고 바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그리고 엘리사가 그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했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는 특별한 사명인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다하도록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귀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이 시간 엘리사가 보인 결단의 모습을 통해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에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을 받은 성도는 즉각적인 순종과 헌신의 각오로 나아가야 합니다. 다 함께 본문 19절부터 22절 상반절 먹게 하고까지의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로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네가 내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아멘. 본문 19절에 보시면 엘리야가 처음 보게 된 엘리사의 모습은 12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갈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한번 본문에 나타나 있는 엘리사의 모습을 오늘날에 비추어 잠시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농부가 민소매의 나시를 입고 목에는 흰색 수건을 걸치고 땡볕 아래에서 농기계에 시동을 걸고 그것을 힘껏 밀면서 열심히 밭을 갈고 있는 모습. 엘리야의 눈에 비친 엘리사의 모습은 너무나도 평범한 농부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본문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그가 12겨릿소를 가지고 밭을 가는 모습, 한 겨릿이 한 쌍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총 24마리의 소를 가지고 밭을 갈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엘리사는 상당한 규모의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 즉 경제적으로 넉넉하고 꽤 안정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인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엘리사를 찾아갔고 본문 19절 하반절의 말씀과 같이 겉옷을 그의 위에 높이 던졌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가 던지는 겉옷을 바라본 후에 본문 20절의 말씀과 같이 자신에게 겉옷을 던져준 엘리야를 평생 따라가겠노라고 결심하고 부모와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누겠다고 하였습니다. 엘리야는 그 청을 허락하였고 이후 본문 21절 상반절에 보시는 대로 소의 기구를 불사르고 한 쌍의 소를 잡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 일을 마친 후에야 비로소 엘리사는 엘리야의 수종을 들며 새로운 길을 떠나게 됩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쭉 읽다 보면 몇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먼저 엘리사는 엘리야가 선지자라는 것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었는지, 그리고 엘리야가 아무런 말도 없이 엘리사에게 겉옷을 던진 이유와 그 의미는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엘리사가 기구를 불사르고 소를 잡아서 잔치를 벌인 이유는 무엇인지 총 세 가지에 관한 의문점입니다.
먼저 사진 한 장 없었던 시대에서 엘리사는 자신을 찾아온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당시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선지자였고 수많은 바알 선지자와의 갈멜산 대결을 통해 널리 이름이 알려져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선지자로서 명성을 떨치고 있었던 슈퍼스타. 그의 행동과 인품과 성격, 외모, 옷차림, 그에 관한 모든 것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알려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사 역시 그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특히 엘리사가 자신에게 옷을 던지는 상징적인 행위를 보자 엘리사는 단번에 그가 선지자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엘리야는 생판 처음 보는 사람에게 왜 아무런 말도 없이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던진 것일까요? 일단 선지자의 겉옷은 그 사람의 권위와 사명, 정체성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권위 있는 자가 누군가에게 겉옷을 던져준다는 것은 그 권위를 타인에게 위임한다는 의미가 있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아마도 오히려 말보다 이러한 행위가 더 효과적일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겉옷을 던진 것은 엘리사에게 모든 선지자로서의 권한과 사명을 위임한다는 상징적인 행위가 담긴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가 자신에게 옷을 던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무언의 메시지라는 것을 정확하게 간파하였을 것입니다. 이후 엘리사는 곧바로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 그를 따르겠노라고 결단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본문 21절의 말씀과 같이 소를 잡고 기구를 불살랐고 백성들에게 고기를 나누어 주며 성대한 잔치를 열게 됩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엘리사의 직업은 밭을 경작하는 농부였습니다. 그런 그가 소를 잡아서 고기를 내주고 각종 농기계를 불태웠다는 것은 자신의 생업을 포기한다는 의미가 담긴 행위입니다. 다시 말하면 농부로서의 삶을 포기하고 이제부터는 사명자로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하는 것이고, 또 백성들에게 고기를 나누어주며 성대한 잔치를 벌이는 것은 공동체 앞에서 자신의 결단을 선포하는 일종의 발대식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엘리사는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을 알게 되자 즉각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말로만 순종한 것이 아니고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삶의 전부를 불태우는 결단력 있는 실행으로 완전한 헌신의 각오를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더 이상 뒤돌아보지 말고 즉각적인 순종의 모습으로, 그리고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물론 우리의 삶이 엘리사처럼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셔서 그 일상 속에서 순종하며 살아가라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라고 특별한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순종과 헌신의 각오를 다지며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 거창하고 위대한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가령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을 구별하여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는 것, 피곤하고 지쳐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봉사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 것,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동안 세상의 방식이 아닌 말씀과 신앙의 법칙을 따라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 이와 같이 엘리사처럼 직업을 포기하는 결단까지는 미치지 못한다고 해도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는 것을 통해 순종과 헌신의 각오를 다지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찬양 인도를 하면서 한번 언급했던 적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나의 모습 나의 소유라는 찬양을 매우 좋아하지만 한때 부르지 못했던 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찬양뿐만 아니라 찬송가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라는 찬송 역시 부르기 힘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이러한 가사의 내용처럼 살아갈 자신이 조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즉각적인 순종이나 헌신의 각오는커녕 나의 상황이 더 중요하고 내 삶의 평안과 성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돌같은 이 마음을 돌이켜 주셨고 평생을 사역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제 삶의 우선순위가 바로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 죽도록 충성하며 섬기는 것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힘입어 순종과 헌신의 각오로 살아가는 것은 세상에 발을 걸쳐두고 적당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방향을 완전히 하나님께로 고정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을 받은 경향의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방향을 오직 하나님께로 고정시키며 살아갑시다. 죽도록 헌신하고 봉사하며 힘써 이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하여서 살아갑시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즉각적인 순종과 헌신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순종과 헌신을 보시고 그 삶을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에 즉각 반응하고 헌신의 각오로서 나아가시는 경향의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에 대해 결단한 이후부터는 철저한 제자 훈련을 받게 됩니다. 다 함께 본문 21절 하반절의 말씀 일어나부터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이제 엘리사는 농부로서의 삶을 버리고 엘리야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본문 21절 하반절에 보시면 두 가지의 동사, 따르다와 수종들다가 연이어 사용되고 있는데, 먼저 따르다라는 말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뒤를 따라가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누군가를 따른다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의 방식과 가르침, 더 나아가 사명까지도 함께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수종들다라는 말은 섬기다, 봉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보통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해 사용되고 또 권위 있는 인물을 보좌하는 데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무엇보다 단순한 심부름이나 육체적인 봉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과 존경과 헌신의 마음을 담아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따르며 수종드는 것이 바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준비 단계, 즉 제자 훈련의 단계라는 것입니다. 마치 유명한 셰프가 자신의 뒤를 이을 제자에게 칼을 잡기 전에 온갖 잡일을 시키며 훈련시키는 것처럼 엘리사가 엘리야의 수종을 드는 것은 선지자가 되기 위한 철저한 제자 훈련의 과정을 통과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엘리사가 받은 제자 훈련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사실 어마어마하고 무시무시하며 거창한 훈련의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추측이지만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들었던 기간에 대해 학자들은 대략 6에서 10년 정도라고 말합니다. 그 기간 동안 엘리사는 그저 묵묵히 따르며 인내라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열왕기하 2장 2절과 4절과 6절에 보면 엘리야가 지역을 이동할 때마다 엘리사를 떼어놓기 위해 그 자리에 머물라 라고 말하지만 그때마다 엘리사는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켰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인내하며 자리를 지키는 제자 훈련의 과정을 넉넉히 이겨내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엘리사는 자신을 낮추는 겸손과 섬김에 대해 훈련을 받았습니다. 열왕기하 3장 11절에 보시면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엘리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그는 하인으로서 엘리야의 수종을 들었고 하나님의 일을 하던 자의 손을 씻기는 섬김에 대해 훈련을 받았습니다. 나름 규모 있는 농장에서 부족하지 않게 살았던 그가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며 선지자를 섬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엘리사는 기도에 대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기 전 그가 엘리사에게 구할 것을 말하라고 했을 때 엘리사는 성령의 역사를 갑절이나 달라고 했습니다. 세상적인 것, 소위 사역의 대성공을 말한 것이 아니라 사역에 대한 진정한 갈망에 대해서 간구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엘리사는 진짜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시작하기 전 묵묵히 따라가는 인내를 배웠고 엘리야를 높이며 수종들었던 겸손과 섬김을 배웠으며 그리고 진짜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기도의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준비를 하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다고 해서 곧바로 큰 일을 바로 맡겨주시지는 않으십니다. 철저한 제자 훈련을 통해 준비시키는 과정을 반드시 겪도록 인도하십니다. 마치 의대에 진학하여서 졸업하고 의사 국가고시에 합격했다고 해서 바로 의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인턴과 전공의라는 철저한 준비 과정과 훈련을 거쳐야만 비로소 참된 의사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철저한 제자 훈련의 과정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잠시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2016년 목사의 꿈을 가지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사역의 발자취는 늘 기쁘고 즐겁기만 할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일주일 만에 알게 되었습니다. 신학교 3년의 기간 동안 수백 권의 책을 쌓아놓으며 논문을 쓰고 읽게 되었고, 성경을 연구하고 각 개론을 배우며 조직신학과 성경신학 등의 학문을 끊임없이 공부하고 지렁이같이 보이는 헬라어와 히브리어를 달달 외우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체육을 전공한 까닭에 공부하는 것이 영 적성에 맞지 않았던 저로서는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의 수업을 마치면 쉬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교회 지하 2층부터 교육관 5층까지 하루에 수십 번씩 왕복해야 했고, 어색하고 서투르지만 설교도 틈틈이 써야 했습니다. 그렇게 녹초가 되어 주일을 마치면 다시 공포의 신학교 일주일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3년을 어찌어찌 견뎌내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유가 찾아온 줄 알았는데 이 힘든 신학교를 졸업한다고 해서 훈련이 모두 끝나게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강도사 고시를 준비해야 했고요. 시험에 통과한 이후에는 끊임없는 설교 준비와 사역을 병행해야 했습니다. 이쯤 되니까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나는 도무지 깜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 그만하고 싶은 생각과 <clears throat> 소명에 대한 의심까지도 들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무엇보다 이 시기를 통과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은 끊임없는 시험과 유혹이 있었다는 것, 그리고 사명에 대한 의심으로 낙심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이때는 정말이지 성도님을 만나는 것이 두려웠고 하나님 앞에 나를 비추어 볼 때 조금의 자격도 없기에 회의감마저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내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이끄셨고 굳게 닫혀있던 입술을 열어 기도하도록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단순히 사역에 힘든 일이 없도록 해달라는 낮은 차원의 기도가 아니라 정말 사역에 풍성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달라는 진정한 기도가 나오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저를 어떻게 아시는지 관계에 힘들어하는 저에게 사람을 상대하는 여러 일들만 집중적으로 훈련시키셨습니다.
지금에 와서 돌아보면 신학생 시절과 강도사 기간을 통과하는 중에 인내와 겸손의 섬김과 기도의 훈련을 철저하게 시키셨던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지금도 여전히 부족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저의 약한 부분을 계속하여 단련시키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군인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는 말처럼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제자 훈련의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교회의 목사로, 장로로, 장립집사로, 권사로, 성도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는 반드시 그에 맞는 철저한 훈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기가 막히게도 내가 생각하는 바로 그 연약한 부분만을 집중적으로 공략하시고 그것을 이겨내도록 훈련시키십니다. 그렇게 모든 훈련을 인내와 겸손의 섬김과 기도로서 잘 감당하게 되면 그제서야 비로소 여러 일들을 차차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반복되는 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맡겨진 직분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시거나 기도가 나오지 않아 힘들어하시는 성도님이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훈련시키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과정을 인내와 겸손의 섬김과 참된 기도로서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모든 제자 훈련의 과정을 잘 통과해 낸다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합한 때에 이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한 큰 일을 맡겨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철저한 제자 훈련이 있음을 기억하고 모든 훈련을 잘 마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경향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하시는 20, 21, 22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엘리사는 농부이긴 했지만 소 12겨리와 각종 농사에 필요한 기구를 소유할 만큼의 부요함을 누렸던 인물이었습니다. 넉넉한 삶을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를 전적으로 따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부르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다면 그 음성에 즉각 반응하며 순종의 각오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철저한 제자 훈련의 과정을 거쳐 장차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일에 자신의 인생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지극히 평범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그리스도인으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너무 힘들고 지칠 때에도 그럴 때가 분명히 있겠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항상 기억하고 인내하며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크게 사용하신 것처럼 성도님들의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얹어주시어서 모든 일들을 넉넉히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하는 가운데 헌신과 순종의 각오로 나아가고 모든 제자 훈련의 과정을 넉넉히 통과하여 주님의 크신 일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